어떠셨어요? 어 순간, 어, 가사가 약간 울컥하게 만드네요. 지금 요즘은 좀 약간 이게 좀 저도 적응이 돼서 여러분들 가고 있고 떠들면서 즐겁게 느끼고 있는데, 어, 불과 작년만 해도 좀 지금 제가 딩고라이브에서 이렇게 뵙는 밴 뵌다는 거 자체가 저는 좀 당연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좀이무대에서또 어느 나이프 노래를 부르면서 세상 좀 가면 다좀 새롭다 남다르다라는 느낌을 순간 받았습니다 근데 또 이곳에 어, 물론 뭐, 팬분들도 있지만, 또 다른 아티스트 분들, 혹은 일반 시민분들. <laughs> 아, 뭐, 팬은 아니면은 시민이죠. 예. 여러모로 들어볼까 하면서, 경제경제, 나들이게 오신 분들, 모두 다 환영하고요. 이렇게 또 만나는 길에 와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디와 딩고라이브도 또한 즐거운 마음으로 준비를 해왔었는데, 어, 함께 멋진 무대를 좀 꾸며주고 계시는 딩고밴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갑자기 연락을 드면서 와주신 우리 오케스트라 갑니 여기 계신 오케스트라고는 이제 우리 김문정 같은 분이 결혼식에서 오시 오케스트라에 다는 분들입니다. <laughs> 사실 이번에 뮤지컬 노래를 부르는 걸 결정하고 나서 이제 첫 합주 날아 뭔가 그래도 역시 뮤지컬만큼는스트인데 주임 없이 밴드상도 만으로 하기에는, 좀, 개인적으로도, 그리고 이걸 도시, 이걸 원래 알고 계시는, 어, 팬분들이나관객분들이 들으시기에도 좀 아쉽게 되 싶어서, 어, 제 자랑 같지는 않지만 제가 사비를 들여서, 또 조금 오고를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 우리 같이 또저 뮤지컬 기대할때 항상 보고보던 분들이에요 박수 한번부탁드요 뮤지컬 네, 기대가 아니라 이런 곳에니까 그러니까 새로운 것도 좋죠? 네, 좋아도 좋다고 이렇게 부탁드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yes. <laughs> <laughs> 사실 이제 한 곡만 남겨 드릴요 제가 11월에 있을 음, 뮤지컬 알라딘을 준비요 11월부터 시작되는 뮤지컬 알라딘이 또 알라딘으로 출연합니다. 음, 뮤지컬도 그 의상과 또 거기에 걸맞는 여러 장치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한번 지금 보러 와 주시면 아마 황홀한 기분을 느끼실 겁니다. <laughs> 제가 사실 얼마 전에 뉴욕에서 이걸 보러 갔다 왔거든요. 아마 평범어도 몰랐을 거예요. 갔다 왔었는데 너무 재밌게 봤다니다요 어, 그러면, 아, 그리고 또, 예, 또, 얘기 나온 김에, 12월에, 제가 그, 저희 멤버 재중이형인 예, 예. 콘서트도 할, 예. 한, 한답니다. 네, 그러면 또다스로서의 모습을 보여드릴 니까 그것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뭐라고 잡한것 같은데요? 네! 이제 마지막에는, 어차피, 어. 너무 <laughs> 다 주변을 헤매니까 너무 마치 인거같아요 <laughs> 어.. 그러면 마지막 넘버 정도록 <laughs> 그.. 하겠습니다 뮤지컬 드라큘리아에서 프레쉬 블